최조입니다. 오늘은 뭐 신규 brawler 이제 팔 비트가 나왔는데요. 어디 보자. 육천 트로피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육천 트로피이신 분들에게는 축하드린다고 얘기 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오면서 파이퍼 얼굴이 좀 바뀌었고요. 핑크 파이퍼, 그리고 타라, 아이스, 아이리스 타라, 이렇게 스타파워를 많이 모으고, 여기에는 대형 상자랑 이렇게 메가 상자가 있었는데요. 메가 상자는 이미 제가 구매를 했고요. 여기 있는 것도 다 획득했고요. 아, 까고 싶어. 어쩌면 여기서 전설이 나올지도 모르겠는데. 오늘도 온라인 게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야, 온라인 게임 해줘. 아, 에이. 킹, 클럽 채팅, 소설, 친구, 진중님, 호두, 고구마, 죽음의 사신, 토비, 나 죽으면, 뭐야 이게? 나 죽이면 불을 쳐보? 이딴 게 있어. 걸리면 죽는다다. 와, 걸리면 죽는다. 엄청 많이 했네. 왜? 이건 또 무슨 소리지? 야, 리포트씨. <clears throat> 리포트씨 완전 잘해요. 그래서 이십삼, 이, 와우. 스파이크도 있어. 와우. 다이너마이크 겨우 십이 랭크인가? 나는 다이너마이크 십사 랭크다. 어허허. 아무튼 바로 솔로 showdown으로 판 진행하겠습니다. 새로운 스킨을 한번 하겠습니다. 음. 따라따라따라따라따. 뚝배기.
궁도 뭐가 색 다른가? 그럴 리가 없겠군. 뭐, 우와! 동이 아빠? 동이 아빠 또 모임? 어, 이건 저희 집 강아지의 소리랍니다. 참고로 말해서. 쑥쑥! 오, 내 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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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궁 찾는데. 아. 와, 한 달랑 하나 올라갔다. 어, 초대. 초대. 최강왕자님 와주세요. 오케이. 준비해주세요. 자, 듀오 showdown. 아, 잠깐만. 준비 중. 솔로. 준비 완료해주세요. 야, 나 타 싫어. 우리 몰랄래. 여보세요. 최강왕자님. 준비. 오, 네. 오, 최강왕자님 불을 쓰셨군. 신중하게 선택했나 보네. 음, 이번에는 막 버리지 않았습니다. 허허허. 아유. 응? 최강왕자님 그냥 자기가 죽으시고요. 나이스! 에이아이니 이상한 짓 하지 마세요. 으아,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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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으아, 안 돼. 저거 내 거야. 저거 먹게 해서 안 돼. 나이스! 아무도 먹지 말고 내 거니까. 욕심쟁이. 어. 야, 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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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먹어. 먹는 사람이 최강이 된다.
아, 바보야. 어, 내가 더 바보. 아, 이걸 또 이렇게 죽는 건가? 아, 졌다, 졌어. 일단 최강왕자님부터 없애야 돼. 에이. 금미득. 다시 붙어요. 최강왕자님 한번 붙어요. 싫으면 두요. 팀 변경. 아니, 팀 변경. 준비해주세요. 이거 한번 더, 아, 아, 와주세요. 저도가 거절돼요. 최강왕자님 다음부턴 brawler 좀 빨리 선택해주세요. 음, 최강왕자님 바로 죽어. 아니네. 우리 에프랭크가 바로 죽었군. 오이, 저 뭐야? 야, 우리 쟤 죽여. 쟤 죽여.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나 궁 찼다. 어디 보자. 어떤 놈의 뚝배기를 날려줄까? 이건 뭘까? 이게 뭐지? 처음 보는 거다. 아, 나, 나가 촬영 끝나고 틱 체험해봐야, 아니, 팔 비트 체험해봐야. 오! 야, 벌써 showdown이야? 와, 에이아이 모임? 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저쪽에 로사. 에, 에, 에. 튀어, 튀어, 튀어. 에이아이 투님 같이 공격합시다. 나이스. 자, 다음은 로사 뚝배기만 알려주면 끝. 로사야, 놀자. 로사야, 그러지 말고 놀자. 어, 제발. 나이스. 뭐야? 타임 기가 막히다. 우와.
우와, 튀어! 나이스! 잘 튀었다. 와우, 만 오천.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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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뚝배기. 아니, 이렇게 항상 하나만 남아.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에이아이. 관전 중에 팔 비트. 잠깐만 팔 비트 체험하겠습니다. 어차피 제 딴짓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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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 공은 뭘까? 오! 에너지 크리스탈! 어, 대충 받고. 에이아이. 뜻이야, 뜻이. 오, 최강왕자님. 이런 데서 보네요. 으아! 아, 최강왕자님, 매너. 어, 매너 없어, 이제. 매너 따윈 존재하지 않는다. 어. 에, 괜히 괴롭혔어. 호호호호. 메라다지. 못 써. 아, 나 뭐하니? 아니. 아, 최강왕자, 최강왕자. 짤짤짤짤. 아, 아, 아. 아, 팀원아. 십오 도. 뭐 끝났구나. 남은 솔로로 가겠습니다. 뭐야, 더블 트리 트러블? 이런. 어, 준비 완료. 어, 빨리 빨리. 아, 나 하이퍼 배웠어 왜? 아, 이걸로. <laughs> 이게 워낙 좋아. 긁으면 치유가 되니까 너무 좋아. 어, 뭐지? 에이아이한테 죽으면 바보. 응, 아니야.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죽을 수도 있지. 맞죠?
오, 최강왕자님 은근 잘하시네. 오, 비비. 오, 최강왕자님이네. 아, 최강왕자님. 헤헤헤. 우와, 최강왕자 죽어. 우와. 아, 최강왕자님 부서진 상자. 어, 다이노 다이노. 아, 폭파. 응, 아니야. 달려, 최강왕자. 나이스. 오오오, 최강왕자님, 최강왕자님 죽는 건가? 아, 피 채우는 최강왕자. 나도 이따 비비 써야겠다. 나 수치만 말하면 비비 쓰려고 그랬는데. 아, 아, 최강왕자 어디로 가나요? 이제 슬슬 끝내야 되겠군. 최강왕자님 막판 가겠습니다. 아, 최강왕자. 아, 최강왕자, 최강왕자. 오케이. 나 오이야. 최강왕자님, 빨리 해주세요. 저 다음 할 일이 있으니까요. 어, 최강왕자님 비비. 어, 뭐야. 짜자! 아, 한 판 더 합시다. 아직 십오 분도 안 됐어. 응, 관전 안 해. 팔 피트 다시 짜. 상어레온, 상어, 상어레온 안 나왔나? 상어레온 나왔다는데. 상어레온 나온 거 맞죠? 나왔까? 하긴 요즘 스킨 보는 거 안 나왔어요. 두두두두두두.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은근 좋다리. 자샤. 올. 이 판 하면 바로 끝낼게요. 관전거 따윈 없습니다.
자, 짜샤. 빠따, 빠따. 오, 불. 빠따, 빠따, 빠따. 빠따, 빠사, 빠샤. 빠따 클라스. 어, 최공왕자 죽었어요. 아, 최강왕자님 관전인가? 이짜. 휴. 야, 그거 내가 먹을 거임. 다 내 거야. 빰빰빰빰. 저거 먹고. 저거 먹고 놀아줄게. 비비알 프로 에이아이 육 육칠 에이아이 육칠 에이아이 육칠. 노잼. 어디 보자. 어, 저기 있구나. 짜샤! 나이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